자, 일단 84제곱 평면도는 A부터 T까지 해가지고 무려 평면도가 20개나 됩니다. 이 많은 평면도를 하나로 취합을 해가지고 하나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A부터 T까지 돼 있고요. 여기는 이제 그에 따른 세대수고요. 84제곱 평면도는 저층, 고층. 하지만 고층을 보자면 자, 12층을 넘는 경우는 없더라. 그에 반해서 101 타입 같은 경우는 1층, 뭐 아니면 12층에서 25층까지 이렇게 포진이 돼 있는데 84제곱은 최고 높이 12층까지 있습니다. 뭐 E 타입 같은 경우는 5층, 뭐 J 6층, P 7층 해가지고 상대적으로 101 타입에 비해 낮은 층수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구조는 판상형, 그리고 타워형, 복층형까지 세 개의 타입이 같이 공유를 하고 있고요. 베이는 3bay, 4bay, 뭐 2bay. 복층 같은 경우는 굳이 이제 베이로 나타나기 좀 애매하긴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나타내 봤습니다. 자, 그리고 맞통풍 중요하죠. 자, 있는 곳도 있고요, 없는 데도 있어서 자, 바람이 분다 살아야겠다 뭐 이런 시도 있듯이 맞통풍이 되는 데도 있고요, 없는데 특히 복층형 같은 경우는 맞통풍이 없는 경우가 많더라. 그리고 기둥이라고 써 있는 건 뭐냐, 여기 툭 툭툭 툭툭툭 있는데 84K 같은 경우는 툭툭툭으로 갈수록 기둥이 크게 낮아 있다. 자, 84K 침실2에 이따시만한 기둥이 있더라. 자, 이쪽에도 기둥이 있네요. 향은 그리고 주로 무슨 향을 나타내는지 이렇게 적어봤습니다. 자, 이거를 토대로 하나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84A. 84A 타입 같은 경우는 56세대, 우리들이 좋아하는 4bay 구조다. 자, 그리고 동 배치표를 보자면 뭐 6층, 8층, 자, 그리고 최고 높이 11층까지 있습니다. 103, 104동 같은 경우는 층수가 높지 않기 때문에 5층까지 있다. 요 빌라 높이 정도 되겠네요. 자, 그래서 거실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침실 2개, 이쪽에 1개 있고요. 자, 맞통풍 가능한 구조 4bay라고 할 수 있고요. 자, 욕실은 여기 1개, 여기 1개, 화장실 2개, 현관 옆에 바로 팬트리도 있다. 드레스룸은 이렇게 길게 되어 있습니다. 84A를 보자면 이렇게 다양한 위치에 있다.
자, 그래서 주로 남향을 택하고 있고요. 간간이 이쪽은 동향, 이쪽은 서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일단 천일동에 있는 두 개의 84A 타입을 보자면 이 두 개는 둘 다 남향이긴 하지만 보시다시피 방향이 좌우가 대칭이 되어 있죠. 자, 요거는 자, 요쪽에 입구가 있는 곳이고요. 자, 요 위에 거는 요쪽에 입구가 있고요. 자, 이쪽에 건물이 없기 때문에 뭐 채광이나 그런 거에 있어서는 문제가 되지 않는다. 자, 요것도 문제 없을 것 같고요. 자, 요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동향의 84A 타입 같은 경우는 동쪽으로 햇빛이 잘 들어오겠지만 오후가 돼서 해가 이쪽에 올 때쯤에 요 건물이 걸리지 않을까 싶어서 동호수도 한번 켜놓고서 본다면 여기까지의 최고 높이 건물은 11층이고요. 자, 그리고 이쪽에 이제 84A 같은 경우는 최고 높이 11층까지 있어서 실질적으로 자, 요 라인은 다 11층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여기서 왼쪽으로 좀만 넘어가면은 이렇게 서향을 바라보는 84A가 있는데요. 자, 여기 건물은 여기 1006동에 간섭이 있을 수 있겠죠. view도 상관이 있겠고요. 자, 그래서 동호수를 딱 키면은 자, 일단 요 서향 건물은 11층까지 있고요. 그 다음에 요쪽에 있는 1006동의 건물은 자, 여기 보시다시피 최고 높이 5층까지 있더라. 그래서 낮은 저층부가 아니라면 이 고층부에서는 요쪽을 바라보는 view가 있을 것이다. 자, 이쪽을 바라보면 뭐가 있죠? 야, 이쪽에 이제 공원 그런 게 있죠. 그래서 이런 view는 괜찮을 것 같다. 그리고 그 밑에 이렇게 세 개는 고만고만한 건물들이 있어서 요거는 7층, 5층, 5층 높이의 건물들이 84A에 있습니다. 84B는 이쪽이 북쪽이니까 서쪽에 5개 라인이 포진돼 있는 게 84B라고 할 수 있고요. 자, 이렇게 6층 높이까지, 자, 그리고 밑에는 5층까지 있는 84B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요것도 또 한 보시면 어디서 많이 본 평면도 아닐까요? 84A랑 비슷하죠? 자, A랑 B랑 이렇게 비교해 봤습니다. 자, 두 개 거의 비슷하죠? 틀린 거 딱 하나 있습니다. 뭐가 다를까요? 틀린 그림 찾기. 자, 찾으셨나요? 바로 여기에 드레스룸에 창이 있다. A는 드레스룸에 창이 없다. 자, 요렇게 투명도를 좀 낮춰가지고 자, 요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겹쳐보면은 보시다시피 똑같습니다. 자, 다른 게 하나도 없죠. 뭔 차이? 바로 이 드레스룸에 창이 있느냐 없느냐 차이란 거죠. 자, 그래서 84B 같은 경우는 아까 전에 말했다시피 서쪽에 이렇게 5개의 라인에 존재한다. 플러스 알파로 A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A는 이쪽에 이렇게 포진이 돼 있는데 84B는 바로 서쪽에 이렇게 존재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84B는 모두 다 정남향이다. 자, A 타입이랑 다른 점이 뭐라 그랬었죠? 자, 이렇게 확대를 보면 드레스룸에 창이 있느냐 없느냐. 자, 여기를 통해서 이쪽 공원을 바라볼 수 있는 view가 나온다는 거죠. 자, 동호수 같은 경우를 켜서 보자면, 자, 밑에를 일단 보자면 최고 높이 6층, 6층 다 6층이라는 거 알 수 있죠. 그러면 동쪽에 이 건물들이 몇 층인가가 또 중요하죠.
밑에 거 같은 경우는 이쪽에 건물이 없기 때문에 뭐 걸리거나 그런 거 없고요. 15, 16, 17, 18, 19, 21은 바로 여기 이렇게 써 있죠. 그래서 여기는 10층이고요. 자, 여기 6층, 여기 6층이니까 자, 요 건물은 자, 요 10층 높이의 건물에 일조권 영향이 있을 수도 있겠다. 자, 그리고 요 건물의 84B 같은 경우는 바로 옆에 자, 요 정도의 그 타워형 건물이 있는데 요거의 높이가 25층까지 있더라라는 얘기죠. 조감도에서 보시다시피 요 끝에 층이 다 84A인데 그 옆에 건물들이 이렇게 10층 높이까지 있고, 자, 요 타워형은 25층까지 있어서 햇빛이 요렇게 들어오고 요렇게 서쪽으로 질 때 저층 같은 경우는 약간의 영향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 자, 여기서도 나오죠. 여기가 이제 84B고 요쪽에서 이제 햇빛이 떠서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데 여기 10층, 여기는 25층이다. 자, 위에 84B 같은 경우도 똑같죠. 자, 여기는 5층까지 있고요. 그 옆에 요 빌딩이 24층까지 있네요. 자, 요 조감도에서 보자면 바로 요 끝에가 84B인데, 자, 여기에 25층 건물이 있다. 자, 여기서 보면 여기랑 요 건물이랑 자, 약간 멀어 보여서 뭐 그렇게 간섭이 없을 수도 있겠네요. 자, 다음으로 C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형은 10세대고요. 안방과 자녀방 동선이 분리돼서 독립적 공간 활용이 가능한 포베이 판상형 구조고요. 10세대밖에 없고요. 단지 배치도를 보면 요쯤에 있고요. 자, 동호수 배치도에 타워형 구조의 저 밑에 부분을 담당하고 있다. 저 위 지역은 바로 101F, 뭐 CE 해가지고 전부 다 이제 101 타입이고, 밑에 층은 보시다시피 84MTC 해가지고 84 타입을 이루고 있다. 자, 안방과 자녀방 동선이 분리됐다. 왜냐면 이쪽에 화장실 쓰고요. 자, 안방은 안방 나름대로 화장실 쓰고 거실을 중심으로 분리돼 있다. 자, 애들이 좋아하는 구조다. 자, 누누이 얘기했듯이 애들이 야구 동영상 열심히 보고 있을 때, 자, 부모님이 공부 열심히 하는지 총총총 걸어올 때 Alt F4 누를 시간을 벌어준다. 그래서 동선이 분리된 구조를 아이들이 좋아한다는 거고요. 그럼 좋은 면은 있지만 거실은 이렇게 뚫렸지만 주방이 안타깝게도 막혀가지고 맞동풍은 안 된다라는 얘기죠. 그리고 여기는 침실2에 드레스룸이 또 따로 있어서 드레스룸은 두 개다. 현관 팬트리까지 있다. 자, 그리고 상대적으로 좀 침실이 작은 느낌은 드네요. 그리고 C형의 아쉬운 점이 하나 더 있죠. 바로 기둥이 툭툭툭이라는 사실이죠. 거실에도 이따시만한 기둥이 있는데 침실 3에도 이따시만한 기둥이 있더라. 아하, 안 그래도 침실 3 같은 경우는 그렇게 커 보이진 않는데요. 자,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는 이쪽에 이제 붙박이장이나 기타 등등 선반 같은 거를 놔둬서 해결할 수 있지만 요 침실 3 같은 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뭐 침대를 이렇게 놔두는 방안 뭐 이런 것들을 한번 고려해 봐야 되겠죠. 자, 이 위쪽 부분에 있고요. 100% 서향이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요 타워형 구조의 저층부를 막고 있고요. 자, 동호수 표를 보자면 이쪽으로 해가 들어오는데 2층부터 11층까지가 84C라고 할 수 있고요. 이쪽의 건물은 5층, 이쪽의 건물은 7층 높이라서 상대적으로 84C가 좀 더 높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보시다시피 거실의 중심으로는 건물이 없기 때문에 이쪽으로 view를 볼 수 있다. 이쪽이 이제 공원이고 하니까요. 84D형 보도록 하겠습니다. 84D는 108세대나 됩니다. 채광 좋고 맞통풍이고 포베이 판상형이라고 하고 이렇게 많은 범위의 자, 평면도가 있습니다. 108세대. 자, 그리고 동호 배치도에 보자면 자, 이렇게 다양하게 있습니다. 101동 같은 경우도 최고 높이 6층, 뭐 10층, 10층. 자, 여기서 보시면 어허, 5층이 이렇게 이빨 빠지듯이 있죠. 자, 요게 왜 그럴까요? 밑에 보시면 842는 요 하얀색 부분이고요. 이 색깔로 칠해진 데는 84D라는 사실이죠. 자, 그러다 보니까 842와 D는 같은 라인에 있을 수 있다라는 거고요. 자, 밑에도 보시면 여기는 84D만 있지만 자, 여기 같은 경우는 842D가 같은 라인에 있다. 자, 그렇다면 842도 봐야 되겠죠. 84D랑 같이 공존을 하다 보니까 자, 이렇게 1층, 5층 이빨 빠진 곳에 틈틈이 박혀져 있는 게 842고요. 그 나머지가 84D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여기 밑에도 842. 자, 그리고 그 위에 높은 층은 84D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842랑 D랑 같이 볼게요. 842랑 D랑 보면은 뭐 차이가 뭐가 있을까요? 84D가 좀 더 이렇게 툭 튀어나왔다. 실외기실도 있고요. 자, 그리고 드레스룸이 이렇게 길쭉하게 있다면 842 같은 경우는 드레스룸이 조그맣게 있더라. 세탁 공간이 이렇게 길게 돼 있는데 여기는 이렇게 정사각형에 비슷하게 돼 있다. E랑 이렇게 겹쳐 본다면 자, 요만큼 D가 더 튀어나왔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요렇게요. 자, 그리고 D랑 E랑 보다가 잠깐 아까 전에 봤던 거 B를 보자면 B랑 D랑도 거의 비슷하다고 봐야 되겠죠. 자, 그리고 그 아까 전에 봤던 A랑도 비교했을 때도 구조가 거의 비슷하죠. 굳이 A, B, D의 차이를 찾자면 A랑 B의 차이는 뭐냐? 드레스룸에 창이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고요. A, B랑 D의 차이는 뭐느냐? 침실 1에 이렇게 발코니 대피 공간이 있느냐 아니면 없느냐의 차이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E 이렇게 틀어놓고 D까지 하게 된다면 자, 같이 겹치는 부분도 있고 자, 안 겹치는 부분도 있죠. 자, E, D. 자, 그러다 보니까 자, 요거, 요거, 자, 요거, 요거 같은 경우는 온전한 D 라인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나머지 것들은 D랑 E랑 같은 라인에 섞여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D를 먼저 보고 1001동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1001동을 본다면 자, 이렇게 남향으로 배치되어 있는 것도 있고요. 동향으로 배치되어 있는 것도 있고요. 서향으로 배치되어 있는 것도 있다. 자, 아까 전에 84B가 있었던 자, 요 라인, 요 라인, 자, 요 라인은 자, 6층, 그리고 요 라인은 최고 높이 10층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요 라인은 자, 셋 다 동향인데 자, 이렇게 채광에 있어서 거슬리는 거는 없다. 자, 그리고 이 위쪽 라인은 여긴 6층, 바로 옆에 타워형 건물은 25층까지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햇빛이 약간 자, 가릴 수도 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위로 올라가서 위쪽에 이제 84D를 보자면 자, 4개 라인 모두 다 서향이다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자, 여기는 상대적으로 11층이고요. 자, 바로 옆에는 7층까지 있어서 여기가 약간 더 높다라고 할 수 있는데 저층부 같은 경우는 이런 건물들에 의해서 약간의 간섭이 있을 수 있겠네요. 자, 그리고 오른쪽에 또 다른 84D 같은 걸 보자면 자, 요 라인은 11층인데 자, 여기 타워형이 최고 높이 27층까지 있어서 동쪽에서 떠서 남쪽까지 가는데 어허라 요 햇빛이 걸릴 수는 있겠네요. 84E 같은 경우는 자, 똑같이 자, 요런 느낌이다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여기는 자, 5층. 자, 그리고 요 밑에는 5층 라인. 자, 왼쪽으로는 총 5개 라인이 있는데 여기는 1층, 5층. 자, 여기도 1층, 5층, 1층, 5층. 자, 요 라인은 5층까지만 있어서 자, 상대적으로 요거는 이제 1층, 5층 낮은 층을 형성하고 있고, 자, 여기는 10층까지 있는 건물이라 자, 요 저층부는 약간의 이 건물로서 좀 간섭이 있을 수 있겠다. 자, 위로 올라가서 요거 볼게요. 84D 같은 경우는 2층밖에 되지 않네요. 84F 보도록 하겠습니다. 11세대고요. 자, 포베이 판상형 구조, 일반적 전형적인 구조라고 할 수 있고요. 1002동의 12호 라인에만 있다. 자, 1층부터 11층까지 11세대. 자, 1층부터 11층까지 판상형 포베이 구조, 맞통풍 안 되고 툭 서향만 있다. 한 개 라인만 있기 때문에 자, 많이 봤던 구조죠. 자, 포베이 구조긴 한데 자, 이쪽에 창이 없기 때문에 맞통풍은 안 된다. 좀 전에 봤던 E 타입이랑 이렇게 비교를 하자면 뭐가 다를까요? 맞통풍이 가능한 구조가 E 타입이다. 세탁 공간에도 창이 있는 대신에 F 타입 같은 경우는 창이 없다. 세탁 공간에도 창이 없다라는 거고요. 나머지 뭐 거실에 이렇게 툭 튀어나온 거는 다 똑같다라는 거죠. EF 같은 경우는 평면도 구조가 똑같은데 자, 맞통풍이 되느냐 안 되느냐 차이, 세탁실에 창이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고요. 자, 하지만 E 같은 경우는 1, 2, 5층만 존재를 하는 대신에 F 같은 경우는 1층부터 11층까지 한 개의 라인에만 존재하고요. 한 개의 라인이다 보니까 서향에만 있다.
F층에 남향을 기대하지 말아주세요. 자, 그러다 보니까 F층은 이렇게 천이동의 이쪽 라인의 서향에만 존재를 하고요. 자, 이렇게 확대를 해서 보자면, 자, 서향이 있고 요 3호 라인에 84G 건물이 있기 때문에 맞통풍은 안 된다. 자, 밑에는 27층 고층 높이 있고, 자, 그리고 요 라인은 11층 라인이죠. 요 건물도 11층, 자, 요 건물은 24층까지 있네요. 자, 뭐 요런 sunken garden이나 놀이터는 보이지만 주변이 다 건물로 막혀 있는 약간 그런 느낌은 드네요. 자, 다음으로 84G 22세대고요. 자, 우수한 침실 공간 활용도와 맞통풍 설계의 3베이 판상형 구조다. 자, 단지 배치도를 보자면 이렇게 세 개의 라인에 존재를 하고요. 1001동에는 7층에서 10층까지, 자, 밑에는 1층에서 7층, 뭐 11층까지 있네요. 자, 보시다시피 기존까지는 이렇게 4베이 구조였다면 이제 G부터는 3베이 구조가 이렇게 따따따 세 개가 나온다는 거 알 수 있고요. G는 22세대 1층부터 11층까지 판상형이고 3베이 구조다. 자, 전부 다 남향이고 2 기둥이 약간 있는 것 같은데 이 기둥은 자, 침실 1에 있는 기둥인데, 자, 요거는 저 아이들이 너무 싫어하죠. 자, 왜냐? 자, 침실 1 부모님 방이 여기인데 침실 3가 여기 있습니다. 자, 야구 동영상 열심히 보고 있는데 부모님이 살살살살살 다가와가지고 문 열고 문 팍 열면은 잽싸게 모니터 끌 시간이 없다라는 게 아이들이 정말 극혐하는 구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믿거나 말거나. 거실을 중심으로 침실 요쪽에 하나 요쪽에 하나 있고요. 욕실은 요쪽에 한 개 있고, 자, 요쪽에도 한 개 있어서 드레스룸이 이렇게 길쭉한 공간이라고 할 수 있고요. 자, 주방 식당도 이렇게 길게 돼 있고 기역자 구조고요. 자, 그래서 포토샵에서 보자면 이렇게 세 개 라인의 존재를 하고요. 전부 다 남향, 남향, 남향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밑에 1001동의 84G를 보자면 이렇게 거실 이렇게 있다. 자, 그리고 창이 이쪽에도 있기 때문에 맞통풍 가능하다는 걸 알 수 있고요. 정남향이다 보니까 햇빛은 잘 들어올 것 같고요. 자, 남쪽의 건물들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위로 한번 올라가서 두 개의 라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쪽에는 건물들이 거슬릴 만한 건 없고요. 자, 같이 튀어나온 세 개의 라인이지만 여기는 7층, 11층, 9층까지 있더라. 다음으로 84H형 한 세대밖에 없습니다. 자, 요것도 보시다시피 요쪽 라인에 한 세대 있는데 101동 4층 H 모양이 사다리 같이 생겼기 때문에 4층이다 라는 거죠. 자, 밑에서 보시면 오? 아까 전에 많이 본 것 같지 않나요? 자, 아까 전에 G 받고 이번에 이제 H 봤죠. 자, 둘이 비교했을 때 뭐가 다를까요? 자, 5초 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찾으셨나요? G 같은 경우는 드레스룸이 요따시 길게 돼 있는데, 자, H는 자, 어허라 이렇게 짧게 돼 있다는 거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H를 흐리게 해가지고 이렇게 겹쳐보면은 자, 똑같다는 거 알 수 있어요. 완전 겹치죠. 드레스룸이 이만큼 기냐 이렇게 짧냐의 차이다. 자, 84H 같은 경우는 자, 여기 이렇게 한 세대 있는데 많이 보지 않았나요? 왜냐면 84G도 자, 요 라인에 있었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확대를 해보면 7층에서 10층까지는 84G라는 걸 알 수 있고요. 84H는 자, 한 세대에 4층만 있다 그랬죠. 84H랑 G의 차이는 드레스룸 크기 차이다. 자, 다음으로 84I 보도록 하겠습니다. 35세대고요. 3베이 탑상형 구조라는 걸 알 수 있고요. 단지 배치도를 보시면 이렇게 끝에쯤에 아니면 이렇게 모서리, 기역자 모서리에 있는 게 84I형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자, 이렇게 동호 배치도를 보더라도 1001동 같은 경우는 6층, 자, 그리고 밑에 1002동은 9층, 7층, 9층으로 되어 있다. 타워형 구조다 보니까 자, 이면이 이렇게 오픈된 창이 있고요. 거실과 주방, 식당이 이렇게 딱 붙어 있는 걸 알 수 있죠. 침실은 요쪽에 한 개, 요쪽에 한 개, 그 다음에 여기도 한 개 있어서 일반적인 타워형 구조라고 할 수 있고, 드레스룸은 요쪽에 있네요. 자, 요쪽에 요런 느낌의 자, 툭툭 기둥이 있지만 기둥을 뭐 인테리어로서 뭐 잘 해결한 것 같아요. 하지만 요쪽에도 이제 해결하지 못하는 기둥이 한 개 더 있습니다. 자, 여기도 있고요. 84I 같은 경우는 요쪽 끝에, 요쪽 끝에, 그 다음에 기역자 모서리 부분에 있다. 자, 일단 1001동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높이 자체는 뭐 6층 높이밖에 되지 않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요 가운데를 중심으로 좌우가 반전이 돼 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둘 다 남향은 맞는데 디테일하게 이쪽에서 보자면 자, 왼쪽에 거는 동향 플러스 알파, 자, 오른쪽은 자, 서향이 플러스 알파 됐다는 걸 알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위쪽으로 올라가면 세 개 라인에 존재를 한대요. 반대로 여기는 끝에 쪽에 돼 있고요. 자, 이쪽 끝에는 뭐 건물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확대를 해보면 자, 남향도 되고 자, 동향도 된다. 자, 왼쪽으로 쭉 가자면 자, 이쪽 건물은 자, 남향에다가 이쪽은 서향이다라고 할 수 있고요. 84I 2층부터 9층까지 있다. 마지막으로 위쪽으로 올라가면은 자, 상대적으로 자, 여기 서향이 있고요. 아하, 여기는 침실 2가 북향이네요. 그리고 층수는 7층까지 있네요. 자, 다음으로 84J 보도록 하겠습니다. 4세대밖에 안 되고요. 맞통풍 환기가 가능한 4베이 판상형 구조라고 할 수 있고, 자, 보시다시피 101동의 요쪽에 존재를 한다. 그러다 보니까 요거는 동향이다라는 걸 알 수 있고요. 동호수 배치도를 본다면 3, 4, 5, 6층이 바로 84J라고 할 수 있겠죠. 4베이 구조지만 여기는 현관이 요 가운데쯤에 존재를 한다.
기존의 다른 평면도들은 현관이 이렇게 왼쪽이나 오른쪽 쪽에 존재를 한다면 84J 같은 경우는 가운데에 현관이 있다. 자, 뭐 C 같은 경우도 이렇게 이쪽쯤에 이제 현관이 있긴 하지만 정 가운데쯤에 있는 거는 J가 유일하다. 자, 상대적으로 주방 식당이 좀 좁게 느껴지는 거 있네요. 왜냐하면 이쪽 기둥이 튀어나와서 요걸 인테리어를 하다 보니까 여기가 좀 막힌 느낌이 들긴 하네요. 자, 그리고 이쪽에 침실에 툭 튀어나오고 여기도 기둥이 툭 튀어나왔습니다. 84J는 천일동에 이쪽에 존재를 하더라. 이렇게 확대해 보면 동향이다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자, 84K 보도록 하겠습니다. 30세대 여유로운 안방 공간과 우수한 이면 개방 채광의 탑상형 구조. K서부터 시작을 해서 KLM은 거의 구조가 똑같습니다. 30세대, 30세대, 11세대, 2층부터 12층까지 똑같고요. 셋 다 타워형. 그리고 맞통풍 3개 다 안 되고요. 툭툭툭 해서 기둥이 많이 튀어나왔다. 향도 거의 비슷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자, 세 개를 한번 비교해 봐야겠죠. K, L, M 뭐가 다를까요? 세 개 다 같은 건 뭐냐? 기둥이 툭툭툭 이렇게 크게 튀어나온 게 똑같다라고 할 수 있겠고요. K와 L의 차이를 먼저 보도록 할게요. 드레스룸의 입구가 다릅니다. 이렇게 드레스룸을 가느냐 아니면 이렇게 드레스룸을 가느냐, 뭐 요 차이라고 할 수 있겠고, 드레스룸에 자 실외기실이 요 정도 있는 반면에 비해서 여기는 좀 더 튀어나왔다. 세탁 공간과 욕실의 구성이 반대로 돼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L과 M을 비교해 봅시다. 세탁 공간도 똑같은 위치에 있어서 똑같은 거 아닌가요? 드레스룸 공간이 여기는 요만큼 있는 대신에 자, 요 공간이 없죠. 여기는 좀 더 큼직하게 있다. K, L, M은 요렇게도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K, L, M이고요. 동호수 배치표랑 자 위치가 어디 있는지 각각 이렇게 나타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K를 확대해서 보자면 자 타워형은 총 4개의 타워가 있는데 그 중에 3개는 K가 담당하고 있다. 저층부를 담당하고 있죠. 그 위층은 101C, B, 101D 해가지고 101 타입은 고층부, 자 저층부는 84K가 담당하고 있는데 좀 더 확대를 해볼게요. 바로 옆에 이렇게 84L이 있더라. 자, 이쪽도 보자면 84K 옆에 L이 있고요. 자, 밑으로 내려가도 84K 옆에 L이 있어서 실질적으로 84K랑 L은 뗄라와 뗄 수 없는 관계라는 거죠. 바로 옆집이 K고요. K 옆집이 L이다. 자, 요쪽에 K가 있으면 요쪽에 L이 있고요. 요쪽에 L이 있으면 요쪽에 K가 있고요. 자, 이렇게 돼 있다는 걸 알 수 있고요. 자, 그리고 밑에 M은 총 4개의 타워 중에 3개는 K랑 L이 담당하고 있고 나머지 1개는 M이다. 2층부터 12층까지 담당하고 있고요. 그 위층으로는 똑같이 101 타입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한 개의 라인에 있다. 포토샵에서 본다면 타워형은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가 이렇게 맞물려 가면서 있는데 그 중에 84K는 자, 요쪽 밑에 쪽 세 개 있고요. 자, 그리고 바로 옆에가 바로 84L이라 그랬죠. 그래서 L은 바로 이웃사촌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M은 바로 요 위에 있군요. 자, 일단 84K 먼저 보자면 동호수표랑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밑에 층의 84K 같은 경우는 자, 이렇게 침실 두 개가 북향이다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침실 1과 거실은 동향, 거실 같은 경우는 이면창이 있습니다. 이쪽에 건물이 없기 때문에 뭐 건물이 거슬리는 건 없네요. 자, 그리고 위쪽으로 올라가서 84K를 보도록 한다면 자, 2층부터 11층까지 있고요. 주로 거실과 침실 두 개가 남향이고요. 침실 1은 동향이다라는 사실, 거실도 동향, 남향 둘 다 들어온다. 자, 그리고 위쪽에 84K를 보게 된다면 이것도 12층까지 있고요. 자, 이쪽으로는 이제 서향이고 침실 두 개가 북향이다라는 사실. 자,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층수는 11층이다. 84K의 층수는 12층이다. 다음으로 84M을 보겠습니다. 자, 위치는 바로 옆이라서 똑같고요. 아까 전에 K 같은 경우는 이쪽에 있기 때문에 북향인 대신에 L 같은 경우는 이쪽에 있어서 남향이다, 동향이다라는 사실이고요. 층수는 84K랑 L이랑 똑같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위로 올라간다면 아까 전에 K는 남향인 대신에 요거는 이제 반대로 위쪽에 있기 때문에 북향이고 동향이고 층수는 똑같다. 자, 위로 올라간다면 아까 전에 K는 북향인 대신에 L 같은 경우는 자, 이쪽에 있기 때문에 남향 그리고 서향이다. 자, 마지막으로 M 보도록 하겠습니다. M 같은 경우는 한 개 라인에 존재를 하고요. 자, 밑에 하층부에만 있습니다. 2층부터 12층까지 있고 남향 있고요. 침실 1 같은 경우는 동향이다. 자, 이제 남은 평면도는 7개. 자, 전부 다 복층형으로 구성하고 있습니다. 자, 한번 너무 힘들어. 다음번을 기대해 주세요. 아, 잠깐. 구독 아직 안 누르셨나요? 꾹꾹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